필요하다라는 단어예요. 뭐 시간이 필요해요. 뭐 행복이 필요해요. 사랑이 필요해요 할 때 필요하다. 필요하다. 필요해. 필요하다는 단어는 주세요 같이 손 모양이 좀 이렇게 구부러진 상태에서 내 손끝이 내 배를 향해요. 배를 향해서 두 번 필요해. 두 번 정도 두들겨 주시면 돼요. 필요해. 필요하다의 어원은 뭐 밖에 있는 것을 내 안쪽으로 들이는 모습이거든요. 이렇게 나한테 필요한 거, 나한테 소용이 되는 것을 이렇게 드린다. 그런 어원을 갖고 있어요. 밖에 있는 것을 내 쪽으로 들인다. 그리고 필요 없다는 드린 걸 밖으로 빼주면 되죠. 아, 필요 없어. 아, 필요 없어. 필요하다. 필요해. 필요하다라는 단어예요. 뭐 시간이 필요해요. 뭐 행복이 필요해요. 사랑이 필요해요 할 때 필요하다. 필요하다. 필요해. 필요하다는 단어는 주세요 같이 손 모양이 좀 이렇게 구부러진 상태에서 내 손끝이 내 배를 향해요. 배를 향해서 두 번 필요해. 두 번 정도 두들겨 주시면 돼요. 필요해. 필요하다의 어원은 뭐 밖에 있는 것을 내 안쪽으로 들이는 모습이거든요. 이렇게 나한테 필요한 거, 나한테 소용이 되는 것을 이렇게 드린다. 그런 어원을 갖고 있어요. 밖에 있는 것을 내 쪽으로 들인다. 그리고 필요 없다는 드린 걸 밖으로 빼주면 되죠. 아, 필요 없어. 아, 필요 없어. 필요하다. 필요해.